안녕하십니까. 제가 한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2000년도에 이제 미용에 입문을 해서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는데요. 여지껏 겪어보지 못한 정말 기가 막힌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여지껏 미용계에서 이렇게 정교하고 그리고 디테일하게 원장과 직원과 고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원장과 직원과 고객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이거는 인류 역사상, 경영, 경제, 인류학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어떻게 동시에 만족시킵니까? 예, 서로 이해관계에 있는데. 근데 저는 직접 체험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원장이 이것을 들으면 입에 쫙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보. 디자이너가 듣게 되면요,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미용실을 이직하는 그런 문화, 미용계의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러한 정보. 그리고 그 고객이 이거를 또 접하게 되면요, 이 핸드폰을 붙잡고 나를 세면서까지 여러분들 미용실을 홍보하려고, 그리고 직접 지인들에게 정말 충성 고객으로 전환되는 그러한 정보라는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죠. 제가 이런 것을 설명하고 싶은데, 정말 말하고 싶은데 이게 잘못 얘기했다간 또 이상한 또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뭐라고 설명을 진짜 못하겠습니다. 진짜 제 영상을 보시고 미용들을 좀 모여서 저를 한번 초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왜 저처럼 제가 이렇게 흥분하는지 여러분들 똑같이 흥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잡는다고 했습니다. 빨리 시작하십시오. 예. 이건 내년 초 정도쯤 되면 아마 수백억 이상이 되는 그런 가치가 되는 그런 정보입니다. 자, 빨리 시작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